프로님이 받으신 총 상금.
정도요?
다른 스폰을 받는 것도 있다고.
Top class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것도 스폰 다 받습니다.
프로님, 오늘은 어떤 주제를 얘기해 주실 건가요?
오늘은요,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부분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투어 프로 선수들의 스폰서와 계약금, 그리고 상금, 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
프로님도 우승을 많이 하셨잖아요.
했죠?
프로님이 받으신 총 상금 대략 얼마 정도 될까요?
네. 그 JGTO 사이트 가면 제 역대 상금 나오니까 제가 뭐 거짓말 할 수 없는 거니까 한 8억엔 조금 미만이었던 것 같은데요.
한화로 얼마죠?
80억 정도요? 뭐 근데 요즘 뭐 PGA 투어 같은 경우에 뭐 하나 우승하면 뭐 한 30억, 40억 보너스 하면, 예.
진짜요?
골프샵들의 전체적인 상금 규모가 커지는 게, 예, 좀 추세인 것 같습니다.
그러면 프로 골퍼가 되면 수입 구조가 크게 어떤 게 있죠?
제일 첫 번째가 상금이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보너스, 예, 예.
보너스.
그 다음에 스폰서와 이제 계약을 하는 거죠. 예를 들어 모자라든지 옆에 가슴이라든지 팔에 이렇게 붙여서 하는, 크게 그렇게 세 가지로 투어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, 예.
스폰서십이 있다고 하셨는데 돈을 어떻게 따지는 건가요?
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이미 성공을 해서 정상 궤도에 서 있는 선수인지, 아니면 아직 두각은 내지 않지만 앞으로의 전망을 보고, 예, 크게 투자를 하는, 예, 그런 경우도 있고, 중간에, 예, 연결을 해주는 이제 에이전시들이 많이 생겼으니까요. 이제 그 선수를 가서 그 회사의 조건을 제시하고 계약이 성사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
그럼 계약금 보통 얼마나 하는지 궁금해요.
김주형 프로가 아마 이 근래에 굉장히 큰 금액으로 계약한 프로골퍼 중에 한 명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기사화돼 있는 거를 인용을 한다 그러면 나이키하고 연간 400만 달러, 5년간 장기 계약으로 한 걸로, 예, 이렇게 기사가 났네요. 선수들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, 예, 굉장히 잘하는 상위급 선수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 계약금이라는 거는 사실 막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니까.
스폰서에도 위치에 따라 가격이 다르다고 하던데.
네. 네. 뭐 말 그대로 메인 스폰서는 그냥 딱 봤었을 때도 눈에 딱 보이는 부분, 모자 정면, 그 다음에 왼쪽 가슴, 그 다음에 목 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노출이 좀 잘 되는 부분이거든요. 어쨌든 그런 회사들 자체도 목적은 하나입니다. 선수들하고 계약을 했었을 때 이미지와 광고 효과라는 거죠. 그 F1, 그죠? F1은 스폰서 굉장히 많이 붙잖아요. 어떻게 보면 이게 그 모든 게 마찬가지지 않습니까? 성적을 잘 내는 사람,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양극화인 것 같아요. 예, 잘하는 선수를 했었을 때 그만큼 노출이 많이 되니까 여러 스폰서들이 접근을 하는 거고, 물론 이제 프로 선수니까 그렇게 하는 건 좋지만 개인적으로 그냥 프로인 입장에서 봤었을 때는 회사 줄이고 금액 모아가지고 거기에다가 좀 더 많이 받아내는 게 또 외관적으로 깔끔해 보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
다른 스폰을 받는 것도 있다고.
프로골퍼들 중에서도 진짜 top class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뭐 자동차, 시계 이런 것도 스폰 다 받습니다. 김태훈 프로한테 뭐 Q8인가? 예, 그거를 1년간 그냥 무상으로, 예, 기름값은 본인이 넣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.
아, 그렇게.
그리고 우리가 또 알고 있는 시계 회사들도 스폰을 많이 해줍니다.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롤렉스라는, 예, 시계 같은 경우에도 선수들마다 그 1년 동안 자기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정해져 있어요.
아, 그래요?
조건은 18홀 라운드가 딱 끝나게 되면 나올 때 항상 그 시계를 이렇게 차야지 되는 조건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
거의 대부분 골프 백에 넣어놨다가 그 라운드 18홀 퍼터 끝나면 준비하고 있다가, 예, 잊어버리지 않고 하고 내가 깜빡할 수도 있으니까 옆에서 캐디가 시계 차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기도 하고, 예, 그런 식으로 또 많이 합니다. 프로골퍼에 대한 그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 것 같으시더라고요. 전 세계적인 top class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엄청 커 보일 거예요. 근데 이제 뭐 일반적인 이제 그 프로골퍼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런 많은 상금들을 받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거. 사실상 학생 때부터 저 위치에 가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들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했던 거에 대한 결과이기 때문에 하나의 그냥 스포츠 선수로서, 예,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